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부에서 이번에 신규 택지 발표로 인해 오산세교지구가 핫하게 뜨고 있습니다. 이곳 오산세교 삼 지구는 화성, 용인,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 중심부에 있으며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 등이 존재하므로 서울의 접근성이 우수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멀지 않은 위치에 화성정남산단, 동탄일반산단 등이 있으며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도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등 기업들이 선택한 도시들 가운데 오산세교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청년들에게 풍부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산세교 삼 지구는 직주근접, 자족도시로 바꿔나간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자족도시란 도시 안에서 대부분의 일자리와 서비스 제공이 가능한 도시인데 이렇게 된다면 이곳의 토지 가치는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산역의 지티엑스, 케이티엑스 연결에 동탄역 지티엑스, 에스알티까지 더한다면 엄청난 교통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티엑스 신호선이 확정된 역 주위로 집값이 오른다는 뉴스를 볼 때 이곳도 엄청나게 오를 것이라는 게 보입니다. 이곳 오산 세교 삼 지구에 신규 택지 발표로 인해 삼만 일천 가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오산 세교 삼 지구 위로 세마지구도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물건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회사 보유분 매물로 물건지는 세교지구와 가까이에 위치해 있으며 세마역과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으로 세교지구의 개발이 여기서 끝이 아닌 세마지구까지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프라로 초중, 고 모두 건설 예정이라는 소식과 새로운 도로 건설 소식도 있습니다. 세교 일 지구, 이 지구, 삼 지구 모두 합친다면 일산이나 동탄신도시와 같은 큰 규모를 갖게 됩니다. 오산세교 삼 지구는 토지거래허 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칠만 명의 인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주위에 큰 백화점과 같은 인프라가 생길 수도 있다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자리와 학군까지 모두 갖추고 자족도시로 발전해나가는 오산세교지구였습니다. 저희 물건지 주위로 엄청나게 계속 토지가치가 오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곳보다 엄청 싸게 가지고 왔는데요. 가격을 들으신다면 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벌써 아파트 값이 삼억대를 기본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투자는 토지가치가 오르기 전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투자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회사 보유분 매물은 무려 평당 칠십만 원대 이하로 계속해서 앞으로 오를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투자하신다면 수익가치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산 지역의 투자 포인트는 기업 산업단지들로 인한 일자리 기회, 지티엑스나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같은 교통의 편리함까지 있는 미래도시 오산이었습니다. 오산 지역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문의 바랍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